안녕하세요. 추추TV 코코보 코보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구해줘 추추! 어머, 얼굴 나왔어. 뭐야? <laughs> 구해줘 추추로 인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또 코로나를 뚫고 샤넬 매장을 다녀왔어요. 자, 뭘 데리고 왔냐? 자, 요 작은 사이즈는 딱 보면 아시겠죠? 아마 알걸? 아마 알지도 모를지도. <laughs> 이거는 그냥 카드 지갑이에요. 카드 지갑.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던 그 아이인데, 자, 이렇게 예쁘게 포장이 돼 있고, 뒤에 아이도 궁금하시죠? 일단 얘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Go go go! Let's get it! 자, 네, 물론 이거를 이제 구해줘 추추긴 하지만 항상 제가 이제 구해드리기 전에 양해를 구합니다. 언박싱 한번 하겠다고 양해를 다 구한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남의 거 왜 풀어봐요 이러시는 분들 없길 바라면서 자, 뜯어볼게요. 그냥 뭐 지난번이랑 똑같아서, 컬러가 조금 디테일의 차이가 좀 있으니까 이거 나 다시 잘 포장해줘야 되니까 이거 잘 뜯어야 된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이고 많이 묶었네. 자, 끈도 옆에다가 자, 살살 조심히 놓고, 뚜두두 문이 열리네요. 타단. 이건 뭐 지난번이랑 다 똑같은 거여가지고 뭔가 큰 감흥은 없습니다. 그쵸? 짜잔. 지난번에는 블랙에 실버였잖아요. 이번엔 블랙에 골드, 골드. 나 골드야. 아이고, 안 돼, 안 돼. 이게 조심조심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laughs> 쉽지가 않네. 네, 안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뒤에 포켓 하나 더 있는 거, 요거 있고, 네, 그렇습니다. 자, 얘하고 얘하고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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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진짜 세트네, 얘는. 그죠? 어디게 찾아봐라. <laughs> 오늘 좀 tension up 됐다, 그죠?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애들이 12시까지 잠을 안 자가지고 지금 겨우겨우 재우고 와서 찍고 있어요, 여러분. 아무튼 지난번 거보다 좀 더 골드여서 그런가? 이게 더 진짜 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난 실버가 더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또 골드를 보니까 또 골드가 예쁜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네요.
자, 그렇고. 자, 얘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넘어가고 다시 잘 넣어서 예쁘게 포장할 거예요. 코봉이 포장 잘해요. 자, 얘는 다시 이제 예쁘게 넣어놓고, 자, 이제 큰 쇼핑백은 무엇이냐. 자, 이제 옆으로 가 있으세요. 끝났어요. 또 잘 넣고, 자, 얘는 두두둥 나와라 나와라. 얍. 사이즈 보니까 딱 또 아시겠죠? 자, 클러치예요, 클러치. 자, 이것도 제가 미리 언박싱 양해를 다 구했고, 얘도 살살 떼야지. 내 거가 아니니까. 이런 배려, 코봉이의 배려, 아름다운 마음. 아, 이거는 또 이거를 또 넣어주셨네. 이게 뭐냐면요, 이거 이름 이렇게 나와도 되나? 이게 교환권이거든요. 이제 뭐 선물, 제가 이제 이게 구이를 추추다 보니까 선물을 할 거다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교환권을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써서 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선물 받으신 분이 이제 구해줘 추추를 신청하신 분이 이거를 들고 가서 뭐 마음에 안 든다든지 이러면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셀러분 이거 이름 이거 나와도 되지 않아? 교환은 9일로부터 15일 이내에 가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를 들고 가시면 됩니다. 080-200-2700번, 이거 샤넬 케어 센터인데 전화 진짜 연결 되게 안 되죠. 여기다 전화를 하셔서 재고를 항상 알아보시고 출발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거는 뭐 이제 가죽 취급 방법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넣어주셨고, 자, 이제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오세요. 자, 들어갑니다. 타다! 박스를 열면 이제 얘도 뭐 이제 이렇게 들어있고, 이제 뭐 설명서 같은 거, 그리고 이제 파우치가 이렇게 요 안에 더스트 백 안에 파우치? 클러치? 뭐가 맞을까? 두둥두둥 타단! <gasps> 너무 예쁘다. <laughs> 예쁘죠, 여러분? 클러치. 캐비어? 캐비어고요, 소재는. 그리고 네이비 컬러의 라지 사이즈입니다. 라지 사이즈. 라지 사이즈고 뒤에 이렇게 얘는 이렇게 포켓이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이렇게 하고, 내부는 여기 지금 이렇게 실 그대로 다 붙어 있고, 내부를 이렇게 보면 네이비의 골드 이렇게 안에 똑같은 컬러로 이렇게 돼 있네요. 예쁘다. 그쵸? 갖고 싶다. <laughs> 내 거 하자.
내거 하자.
죄송합니다. <laughs> 안에 이렇게 얘 들어있고, 이거 지난번에 보여줬다가 보여주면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이거 안 보이게 이제 29번대입니다. 29번대. 보일까 말까 보일까 말까. <laughs> 이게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개런티 카드 없다고 못 찾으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서 이게 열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다 들어있고요. 이거 이제 제품을 구매할 때 매장에서 이게 개런티 카드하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조그맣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 여기 안에 얘하고 얘하고가 맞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뒤집어 보면 숫자가 나옵니다. 이렇게 숫자는 보이면 안 돼. <laughs> 뚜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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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이크 처리해 주시고, 얘하고 개런티 카드하고 이제 맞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대부분의 셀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는데 안 해주실 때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셀러분의 성향 차이예요. 그런데 뭐 개런티 카드가 없어도 문제 없이 AS를 받는 데는 요 안에 있는 요 아이를 확인해가지고 AS는 다 되니까 뭐 혹시라도 구매를 했는데 개런티 카드를 뭐 분실했다 이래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얘는 네이비 캐비어 클러치 라지 사이즈 골드. 예쁘다. 얘하고 블랙하고 비교를 조금 해드리려고. 똑같이 라지 사이즈인데 똑같은 캐비어고 똑같은 라지 사이즈 블랙하고 딱 숨으니까 안 보이네요. 그쵸? 나오세요. 뿅. 분신술, 분신술. 오잇 늘어나라. 호이 호잇. 근데 네이비하고 블랙이라서 그런지 뭔가 좀 느낌이 확 뭔가 좀 이렇게 좀 똑같아 보이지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이게? 근데 뒤에는 얘는 포켓은 없습니다. 얘는 있고요. 이 차이가 좀 나네. 뒷모습에서 좀 궁딩이가 차이가 나네. 궁디, 궁디, 궁디. 이런 느낌. 블랙하고 네이비의 차이 이런 느낌이고, 그냥 간단하게 가볍게 이거 들고 다니기에 되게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금액이 얼마냐면 얘는 또 금액도 알려드려야지. 여기다 이렇게 다 넣어주셨는데 한꺼번에 한 군데다 넣어주셨는데, 자, 얘는 145만 8천원. 145만 8천원입니다. 라지 사이즈 145만 8천원이고, 카드 지갑 아까 보여드린 거는 59만 7천원 이에요. 인보이스 여기 다 들어있고, 아무튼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고, 얘네들이 되게 안 들어오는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오픈런을 해야지. 근데 사실 샤넬에서 뭐 top 10 안에 드는 인기 제품들은 거의 다 대부분 오픈런을 해야지 사실 수가 있어요. 뭐 간단하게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번호로, 그게 샤넬 고객 케어 센터인데 매장 번호로 전화를 하셔도 무조건 다 지금 고객센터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 백화점 오픈 시간이 10시 반인데 거기도 똑같이 10시 반부터 시작을 해요. 그 이유는 백화점이 오픈을 해야 재고를 알 수 있다고 해가지고 10시 반부터 이제 거기도 이제 오픈을 해가지고 전화를 받으시는데, 전화를 받아서 뭐 백화점에 갔다가 허탕을 치고 올 수도 있으니까 뭐 원하시는 거 사시고자 하는 거를 재고를 물어보신 다음에 백화점으로 이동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겠죠. 근데 저는 여태까지 전화를 몇 번 저도 해보긴 했는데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구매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으니까 뭐 그거를 오픈하면 안 될 것 같고, 어쨌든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케어센터에 전화를 해서 재고가 있는지 재고 여부를 확인을 하시고 이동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구해줘 추추에서 오늘 이렇게 카드 지갑하고 클러치하고 해가지고 언박싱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안녕.